올해로 3년차를 맡고 있는 고향사랑 기부금 모금 활성화와 기금 활용 사업 발굴에 대한 전북특별자치도의 분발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전북특별자치도와 14개 시군이 모인 고향사랑 기부금은 23년에 85억, 24년에 93억 등 총 178억 원입니다. 그러나 전북특별자치도의 경우 지난해에 이어 현재까지 모인 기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사업 발굴이 여전히 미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24년 전북특별자치도는 행정안전부가 운영하고 있는 고향사랑 이음 사이트에 고향사랑 기금 운용 계획과 관련한 공지사항에서 적립된 기금 규모가 작고 기부금 모금 규모를 예측하기 어렵다. 도에 적합한 사업을 안정적으로 추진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기부금을 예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럼에도 현재까지 이렇다 할 사업을 발굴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충분한 설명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